과즙미가 팡팡! 무더운 여름을 강타할 청량미 넘치는 소녀들! 8인조로 새롭게 돌아온 그룹 다이아의 미니 4집 서머에이드 쇼케이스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2015년 데뷔 후 멤버 변화가 유독 많았던 다이아. 지난 5월에는 멤버 은진이 건강상의 이유로 팀을 탈퇴하며 다시 한번 팀을 재정비, 무려 11개월 만에 컴백을 알렸는데요.
한 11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그만큼 저희도 더 성숙해졌고 좀 컨셉의 변화도 있었고 저희끼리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이 보여드리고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만약에 우리가 마지막이라도 미련이 없을 만큼 하자 이렇게 서로 다짐을 주고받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멤버들의 간절함이 담긴 이번 신곡의 제목은 우우. 데뷔곡 왠지에 이어 다시 한번 히트 제조기 작곡가 신사동 호랭이와 호흡을 맞췄는데요. 설레는 마음을 우우라는 감탄사로 표현한 마이애미 베이스 장르의 댄스곡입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잘 준비를 해보자고 해서 이제 신사동 호랭이 작곡가님께 다시 한번 부탁을 했는데요. 이제 <laughs> 저희가 계속해서 기다리고 준비를 하는데도 곡이 안 나와서 저희가 지금 다 같이 신사동 호랭이 작곡가님을 찾아갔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laughs> 받아온 곡이 이번 타이틀곡인 우라는 곡인데요.
귀여움은 물론 섹시미까지 더한 포인트 안무 놓칠 수 없죠?
이번에는 섹시 큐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채연 언니랑 솜이 파트 부분에서 이제 이게 고양 이렇게 나온 안무인데 이게 포인트 안무라고 생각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우우우 baby, ooh baby baby, 우우우 베이비.
그리고 역대급 폭염 속에서 촬영했다는 뮤직비디오, 그 뒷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누워서 해를 카메라가 위에 있어서 이렇게 보고 찍어야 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해가 너무 쨍쨍하다 보니까 눈을 시려워서 잘 못 떠가지고 뮤비에도 이렇게 눈 감고 나갔을 거예요. 원래 이렇게 눈 뜨고 찍는 거였는데 눈 감고 나갔을 거예요.
모래사장에서 맨발로 군무를 하는 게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모래를 만져보시고 안 되겠다라고 하셔서 운동화를 신게 됐었거든요.
백사장에서 춤출 때 이 의상을 입고 했었는데 이 의상 선대로 그대로 이렇게 탔어요.
와.
제 파트에 눕는 안무가 있는데요. 이제 선크림도 바르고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몸이 끈적거리다 보니까 제 개인 사진을 보면 팔이랑 다리에 다 모래가 막 붙어 있거든요.
폭염도 막지 못한 그녀들의 열정, 그리고 다시 한번 무대에서 빛날 준비를 마친 다이아.
이제 차트에 대해 욕심이 없을 수가 없는데요. 사실 지금 차트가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laughs> 욕심을 안 내보려고 하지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설레는 8명의 소녀들, 다이아의 멋진 활동 기대할게요.
네, 이어서 연예가 포커스입니다.
네.
대한민국 건강한.